자, 우선 환어음 <clears throat> 개념부터 잡습니다. 공식적인 용어로는 지급을 부탁하는 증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급위탁증권, 위탁이라는 말을 좀 쉬운 단어로 바꾸면 부탁하는 거죠. 지급 좀 해주세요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급위탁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나오는 것은 아, 주겠다고 약속하는 문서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재에 집필 쓴 것처럼 주 채무자가 없는 상태에서 발행이 된다 하는 점 하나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한편 일상적으로 오프라인 강의에서 강의를 할 때는 환어음을 이렇게 설명드려요. 돈 달라는 청구서다 이렇게들 씁니다. 그러면 돈 달라고 할 사람이 누굴까요? 수출자가 되겠죠. 그래서 수출자가 발행하는 청구서가 바로 환어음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당사자를 이제 기억하셔야 되는데, 당사자는 세 사람. 첫 번째로 발행인, 두 번째가 지급인, 세 번째가 수취인. 말 그대로 한글 그대로 하니까 발행인과 지급인은 부연 설명 안 해도 되겠고요. 수취인은 환어음이라는 문서를 받음으로 수취는 아니고 돈을 받을 사람이라서 수취인이 됩니다. 하여 번역을 하면 돈 주세요 하는 사람, 돈 주는 사람, 돈 받는 사람, 이렇게 세 사람으로 나누어집니다. 한편 환어음과 관련돼서는 영어 동사를 draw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clears throat> 우리 중고등학교 때 그림을 그리면 드로잉한다 이런 표현을 많이 썼잖아요. 그래서 draw라는 동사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환어음을 작성하는 것도 draw하는 것이라서 draw에다가 이어를 쓰게 되면 발행인이 되고요. 이것에 상대어를 쓰게 되면 지급인이 되어서 drawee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기억하셔야 되는 단어가 바로 drawee가 됩니다. 그래서 신용장을 보았을 때 환어음에 대한 영어 표현으로 draft와 drawee라는 단어가 신용장에 사용이 되는데, 통상적으로 42번 코너, 신용장에 필드 번호가 있으니까 42A 혹은 42C 코너를 보시면 이 단어들을 찾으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신용장 필드 번호 42번을 봤을 때 하나는 draft at 이렇게 쓰여져 있고 바로 아래 칸에 drawee 이렇게 쓰여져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발행인, 지급인, 수취인인데 그 중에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 영어 단어는 drawee.
이 지급인이 누가 될 것이냐를 살펴봤는데 통상적인 거래라고 한다면 수입자가 돈을 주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바이어가 지급인이 되겠죠. 하지만 우리가 지금 살피고자 하는 신용장은 은행에서 돈 주겠다라고 약속한 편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수출자로서는 돈 주겠다고 약속한 자, 즉 은행에게 돈 달라고 하는 것이 마땅하므로 결제 방법에 따라서는 환어음의 지급인으로 계약 상대방인 수입자를 써야 될 때도 있지만 은행을 지급인으로 기재해야 되는 상황도 있겠어요. 그래서 지급인은 바이어가 될 때도 있고 은행이 될 때도 있겠죠. 여기까지. 다음 세 번째로 종류를 볼게요. 종류. 종류는 만기를 가지고 구별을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어음수표법도 마찬가지긴 한데 네 개의 종류가 나와집니다. 만기는 가득 찰 만자에 기한기자를 쓰잖아요. 기한이 가득 찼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한이 가득 차면 지급인은 돈을 줘야 되겠죠. 그래서 지급하여야 할 날을 만기라고 합니다. 이것을 기준으로 네 개 종류로 나누어지고 있는 거죠. 우선 두 개를 살피고 나머지 두 개는 교재를 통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